어떻게 손톱이 이거 부러질라 그래요. 무서워. 네일아트 하러 가거든요. 손톱이 여기도 부러졌어. <laughs> 이거 봐봐. 그 쑥떡 공구할 때 그 네일아트 사장님이 구매를 못했대요. 막 전량 품절 걸려갖고 저번에 발레를 하러 갔더니 너무 먹고 싶다고 노래를 불러갖고 제가 쑥떡 5개랑 호박떡 2개, 그 다음에 이제 콩고물 이렇게 챙겨갖고 요거 드시라고. 머리만 감고 대충 하고 나왔는데 원래 6시까지인데 지금 시간이 너무 늦었다. 녹아야 돼.
오, 진짜 이거 봐요.
응? 녹아야 돼 그거.
응, 내가 넣어놨어.
넣었어?
어, 2개 넣어놨어. 쑥떡.
어머! 아 뭐야, 안 찍었어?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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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못 샀던 떡을 먹어요, 여러분. 행복하세요. 떡 먹고 싶어가지고.
100도로 올려?
100도로 올려, 100도로. 100도. 빨리 빨리 먹어.
지금 먹어도 될걸? 그 죽된다니까. 저 꺼내놔야 된다니까 하나.
아, 나 먹을래, 나 먹을래.
그래, 먹고 해. 먹어.
우와. 우와, 이거 진짜 맛있게 생겼다.
먹어봐.
어머, 어머.
맛있어?
맛있어.
어? 이거 뜨거워, 이거 뜨거워.
어.
쫄깃쫄깃하네.
그치, 맛있지?
응.
어머, 어머, 맛있다.
맛있지?
이거.
근데 금방 오면은 더 맛있어.
112 불러, 112. 얘 밥도둑으로. 진짜 밥 대신 먹어도 되겠다. 언니! 언니
왜 이렇게 난리야? 안쪽으로, 안쪽으로.
콩고물도 맛있어.
어, 언니 지금.
응. 갑자기 보니까 없더라, 손톱이.
언니, 내 애기가 언니를 알아본 거.
아, 이쁘다. 이쁘시다. 이쁘다. 아, 너무 이쁘다.